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손에 맡겨질 나이가 됩니다. 우리는 언젠가 예외 없이 모두 노인이 됩니다. 요양원에서 일하는 요양보호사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어르신들의 기저귀를 갈아드리는 일이 더럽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현장은 엉망진창일 때도 많아요. 평균 2시간에 한 번, 하루 8번 이상 들어가야 하고 어르신이다 보니 배설량도 적지 않죠. 그런데 이어진 말이 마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래도 그 일이 나쁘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왜일까요? 세상에는 누군가의 가장 약한 순간을 기꺼이 책임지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노쇠함을 더러움이 아니라 삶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에게 어르신은 함부로 대할 대상이 아닙니다. 불편한 존재도 귀찮은 존재도 아닙니다. 돌봄의 한가운데에 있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만약 사회가 이분들의 노동을 정당하게 인정하고 처우와 환경을 조금만 더 받쳐준다면 우리는 나이가 들어 요양원에 가는 일을 두려움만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억지로 돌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돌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단순히 기저귀를 갈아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존엄을 지켜주는 사람이고 삶의 마지막을 함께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그만큼 존중하고 있습니까?